안녕하십니까. 세븐모빌의 대표 이형덕입니다. 오늘은 출고가 저희가 두 대가 있어 가지고 두 대를 찍을 겁니다. 그리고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먼저 지금 소개시켜 드릴 카운티는 신형 카운티입니다. 그러니까 카운티가 21년식부터 신형 모델로 나왔어요. 이제 외관도 틀려졌고 내부도 틀려졌고 대시보드 쪽도 틀려졌고 엔진도 틀려졌고 뭐 승차감이라든지 서스펜션 같은 것들이 많이 좀 좋아졌죠. 그래서 21년식 이후 카운티 차를 신형 카운티랍니다. 신형 카운티는 신차가 8,500부터 9,300만 원까지 있습니다. 그 중에 9,300만 원은 15인승 오토로 만들었을 때고요. 25인승 오토는 8,500만 원, 8,700만 원, 8,800만 원 이렇게 합니다. 고객님들께서 왜 25인승이 더 싸냐 라고 많이 물으십니다. 25인승은 뒷문이 양문도합니다. 15인승 리무진은 그냥 일반 우리 카운티들처럼 뒤에 트렁크 문이 있죠. 근데 25인승은 양문도합니다. 쏠라티라든지 벤츠처럼. 그것 때문에 25인승을 살 건지 아니면은 일종 보통 면허로 누구나 탈 수 있는 15인승 리무진을 살 건지는 고객님들이 생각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되고, 이런 차들도 중고차들이 있잖아요. 3년 된 중고차, 4년 된 중고차들은 신형 가다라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 신차를 주문하면은 6개월, 7개월, 8개월 걸리기 때문에 중고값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점. 예를 들어서 한 1,500에서 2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신형 카운티 구매를 해서 레전드나 오버랜드를 제작을 하시고, 거기에 옵션을 어쨌든 신차를 살 때의 금액보다 2천만 원 정도가 빠지니까 그걸로 우리 캠핑카 만들 때 더 좋은 옵션을 넣겠다라고 하고 3년 뭐 4년 정도 된 중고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들 계십니다. 고객님들이 재정 여건이나 여러 가지 기타 등등 경제적인 부분들을 생각하셔가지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나는 구형이라도 괜찮다 그러면은 15년식, 16년식 요 정도 차도 괜찮습니다. 카운티는 15년식부터 엔진도 바뀌고 매연 기준이 바뀌어 가지고 요소수도 들어가고 에어컨이 위로 올라가고 그러면서 15년식부터 대폭 카운티가 바뀌어서 나오기 때문에 15년식이나 16년식 가성비로 중고로 구매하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저희 세븐에 의뢰를 해주시면 제가 세븐에서 항상 내 차라 생각하고 최고 좋은 차, 최고 깨끗하고 문제없고 그런 차들을 구해서 구매를 했을 때는 굉장히 좋았는데 만드는 과정에서 몇 가지 문제점들이 발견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저희 세븐에서 자체적으로 수리도 해드리고 뭐 비용을 들여서 부품 교체라든지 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세븐에 의뢰하셔도 오히려 더 전문가들한테 맡겨주시는 게 고객님들한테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 신형 카운티 세븐에서 오버랜드, 레전드, 럭셔리 요 세 가지가 모델이 있습니다. 그 중에 레전드란 모델입니다. 이 차는 고객님의 옵션, 부심, 욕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 분이라, 예, 이 차는 현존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카운티 캠핑카에 더 이상 이제 들어갈 게 없을 것 같은 그 정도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외부에 이렇게 볼 수 있는 선반 TV, 그 다음에 자동 어닝, 그 다음에 이번에 저희 세븐에서 특별하게 개발한 위에 보면 레전드에 들어가는 이제 solar bracket, 그 다음에 안에 엔터테인먼트 탭 오디오, 이제 들어가서 제가 자세한 설명해 드리겠지만 탭 오디오가 양방향으로 터치 패널 달려 있고 오디오 시스템하고 노래방 시스템이 풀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조가 조금 바뀐 부분들하고 업그레이드 된 부분들하고 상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자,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외관 설명은 안 하셔도 이제 다 아시잖아요, 그죠? 레전드는 무광 랩 도장 들어가고, 이번 차는 이 차주분이 특별하게 이 부분이 유리로 다 했으면 좋겠다 해서 특별히 이 타공 유리를 제작을 하게 됐고, 타공 유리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원래 갈바 철판을 할 때도 어느 정도 유리같이 보이게 광을 내지만 이제 유리의 특성상 어쩔 수 없이 광이 많이 나죠, 그죠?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앞으로 카운티 캠핑카를 생각하고 계신 분 중에 나도 이런 유리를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기존 저희가 하는 붓이 없고 단열 좋고 튼튼한 갈바 철판보다 금액은 조금 더 비싸다. 왜? 타공 유리를 주문 제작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게 타공 유리만 되는 게 아니라 곡이 이렇게 있어요. 곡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쉬운 유리는 아닙니다. 예. 그리고 요 타공을 하게 되면 요런 부분들이 얇아지잖아요. 얇아지면은 충격에 파손이 안 일어나게끔 또 보강을 해야 되니까 저희 쪽에서 신경이 많이 쓰이는 그런 작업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 유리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카라반 창이 들어갔습니다. 평면형 카라반 창, 그 다음에 자동 어닝이 들어갔습니다. 햇빛이 뜨거워서 어닝을 조금 펼쳤습니다. 자동 어닝은 금액이 전동 모다가 붙거든요, 옆에. 그래서 금액이 좀 더 나가지만 자동 어닝을 원하시는 분들은 추가 옵션으로, 예, 자동 어닝을 제작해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저희 세븐에서 최초로 처음으로 개발한 solar bracket 보시면 제가 오래전부터 개발을 하고 있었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21년식 이후에 신형 카운티들은 앞에 에어컨이 올라가요. 이 차체, 원래 자체 에어컨이 올라가면은 달릴 때는 통풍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잘 돼야 되잖아요. 실외기다 보니까 달릴 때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멈춰 있을 때 시동 걸어놓고 이렇게 있을 일은 많이 없겠지만 어쨌든 간에 실외기는 통풍이 잘 돼야 돼요. 그래서 통풍을 하기 위해서 측면에 타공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기존에 우리 세븐 철판이 이렇게 되어 있었잖아요. 타공이 많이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요 강도가 약해지겠죠. 그래서 절곡을 했습니다. 이 절곡을 하면, 예, 그만큼 이제 단가도 많이 올라가고 비싸지지만 그래도 에어컨의 통풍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이제 solar, hard type solar가 통풍이 잘 돼야 효율성이 좋습니다. 열이 꽉 차 있으면요 안 좋아요. 그래서 solar도 통풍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천장에서 오는 열 발산이라든지, 그 다음에 에어컨 통풍이라든지 그런 걸 여러모로 고려를 해서 요번에 solar bracket를 만들었는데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보기에도 좋아야 되고 튼튼해야 되고, 근데 지금은 앞전에 저희 세븐에서 설치했던 그 solar bracket보다 한 4-5배 정도는 더 튼튼하다 보시면 돼요. 예, 거의 차하고 거의 밀착이 딱 돼 있어요. 그리고 굴곡이 잡혀 있고 입체적으로 보이니까 우람하면서 튼튼하면서 solar로 인해서 느낌이 완전히 틀려진다는 걸 갖다가 제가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이번에 개발했고, 막상 이제 이렇게 하고 나니까 너무 멋있고, 앞에서 보시면요 윈드 가드까지 아세이로 같이 개발 들어갔습니다. 저 각도 맞추고, 예, 몇 번의 어떤 샘플링 작업을 했고 모든 분들이 다 멋있다고, 앞으로 이 solar bracket은 세븐에서 획기적이고 그 다음에 앞으로 굉장히 많은 주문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요 solar도 이제 기존 이제 solar bracket보다 제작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금액이 약간 조정이 된다. 기존 브라켓은 그대로 또 하되 이 브라켓을 원하시면 조금의 더 옵션비가 붙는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가 들어갔습니다. 예, 요즘에 고급 승용차들 보면 4채널 블랙박스 이런 거 말고 위에서 이렇게 보는 그거 다 아시잖아요. 후진을 할 때 옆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위성 촬영을 하는 거 around view가 들어갔습니다. 예.
이제 뭐 안에 들어가서 많이 업그레이드 된 부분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이 차는 이제 앞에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대시보드가 세븐의 인테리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앞에 패블릿 PC 같은 게 큰 게 있죠. 똑같은 게 여기도 있죠. 같은 화면입니다. 같은 화면이고 같이 터치가 됩니다. 예, 두 개 동시에 같이 터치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 오디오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굉장한 오디오입니다. 일반 잘 모르시는 분들 패블릿 PC하고 뭐가 틀려 이게 라고 할 수 있지만, 자, 패블릿 PC에서는 영상 출력이 안 돼요. 그 다음에 패블릿 PC에서는 음성 출력이 안 돼요. 이 패블릿 PC 오디오는 엔터테인먼트 오디오 시스템인데, 요즘에 고급 승용차들 보면은 다 달려 있잖아요. 머리맡에 하고. 근데 캠핑카에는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제가 요거는 저희 세븐의 오디오 시스템, 여기 보시면은 오디오 시스템이죠. 오디오 시스템하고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운전석에서 넷플릭스를 틀거나 원하는 음악이나, 그 다음에 USB에 다운받은 음악을 꼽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꼽아 가지고 음악도 듣고, 자, 그러면 내가 이제 음악을 듣고 있어요, 여기서. 그럼 똑같은 화면이 여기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타고 가시는 사모님이나 뭐 아이가 아빠 내가 듣고 싶은 거 들을게. 그럼 아빠가 네가 듣고 싶은 거 들어 하면 여기서 듣고 싶은 음악, 뭐 보고 싶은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운드는 우리 오디오로 재생하고, 영상은 이쪽 이런 데 영상으로, 자, 내가 터치를 하면 똑같은 영상이 나와요. 예. 똑같은 영상이 나오고 넷플릭스 볼 수 있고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거를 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사운드는 또 오디오로 사운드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고급 승용차에는 이런 시스템들이 되어 있겠지만, 이제 바깥에서 상용화 될 수 있는 캠핑카나, 예, 일반 차에, 그래도 우리가 음향이라는 거는 관광버스가 좀 많이 발전이 돼 있잖아요. 거기에도 최초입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최초입니다. 현대에서 어떤 차종을 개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패블릿 PC 말고 이제 외부에서 그런 어떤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최첨단이라 보시면 돼요. 사실은 이게. 예, 이걸로 음악도 재생을 하고, 뭐 사운드야 뭐 세븐의 우리 오디오 시스템 사운드는 거의 대한민국 1등이거든요. 실제로 우리 고객분들이 그래 뭐 사운드 뭐 그렇겠지 하고 이렇게 와요, 다들. 근데 실제로 와서 사운드를 탁 들어보시면요, 10명 중에 10명이 다 똑같은 말씀 하세요. 와, 소리 진짜 좋네. 이 소리는 저희 세븐에서 캠핑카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옵션으로 그냥 하고 있는 거지만, 이런 소리를 실제로 만들려고 하면 외부에서 최소 못해도 1,400~500만 원 비용이 들어가야 이런 소리가 나옵니다.
예, 이거는 진짜 음향 전문가분이 저희 캠핑카를 위해서 이렇게 개발해 주신 오디오 시스템이고 12V로 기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전기를 작게 묶고 순간적으로 음압이 팍 때릴 때 전압 강하가 일어나지 않는 그런 설비가 되어 있고, 보통 막 우프 한번 팍 때릴 때 불이 끔뻑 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우리 이제 세븐에서. 그리고 전부 다 12V 기동이기 때문에 전기를 작게 묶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12V는 뭐 음향 전문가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노이즈라든지 이런 게 조금 열악해요. 그런 걸 저희가 다 잡았고, 굉장히 오디오 하나는 최고입니다. 예, 그거 제가 진짜 힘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하여튼 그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영상 출력, 음성 출력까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차는 앞에 옷장이 들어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이 테레비 때문에 옷장 문을 열기가 좀 이제 옷장 문을 자주 여는 게 아니니까 테레비를 이렇게 옆으로 제끼고 이렇게 옷장을 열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테레비를 이렇게 보셔도 되고, 여기 앉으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위에 220, 그 다음에 USB 곳곳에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우리가 핸드폰 충전이나 이런 거는 이런 데서 하면 되지만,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캠핑할 때 쓰는 뭐 후라시라든지 랜턴 같은 것들은 여기에 올려놓고 충전을 싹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다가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테이블은 저희 오랜만에 이제 설치를 하죠. 차주님의 요구로 인해서, 예, 자동입니다. 자동은 이렇게 늦어야 정상입니다. 그냥 빠르면 위험하기 때문에. 리모컨도 있습니다. 리모컨도 있는데 여기 또 수동으로도 될 수 있고, 그러면 쭉 내려가죠. 저는 뭐 성질이 이렇게 못 기다립니다. 그래서 저는 수동이 좋습니다. 수동은 빨리 <laughs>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예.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매트리스 깔면, 예, 침대가 되겠죠. 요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아이스박스 냉장고 할 수 있는 고용량, 예, 고전력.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핸드폰 충전하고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소파 세븐 캠핑카만의, 예, 전매 특허입니다. 예. 그리고 요런 데 마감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제 블라인드 모기장이고, 예, 이 카바 흰 색깔 보이면 좀 촌스럽잖아요, 이제는. 그래서 요 카바를 한 이유는 카바를 풀면 요거 나중에 고장 났을 때 수리가 가능하다. 예. 테이블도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멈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시간 앉아 있다 보면 여기 앉은 사람들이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이 등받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또 새롭게 업그레이드 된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뭐냐고요? 요거는 밀어버립니다. 한번 눌리면 그냥 독서등 같이 들어옵니다. 또 이쪽 거 눌리면 사이클 들어오죠.
그 다음에 요것도 같이 눌리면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사이키가 돌아갑니다. 요거는 이제 차주분이 원하셔서 달아드렸고요. 왜 달았냐? 여기 노래방이 있습니다. 저희 세븐 오디오 기계는 노래방을 소리를 나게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엔터테인먼트 스마트 탭, 예, 요 스마트 탭 소리를 오디오에서도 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면도 지금은 스마트 탭에 있는 화면이 나오지만 이제 노래방 화면을 나오게도 할 수 있습니다. 노래방 화면이 나오죠. 예, 이런 식으로 저희 세븐은 음향, 화면, 영상까지 자유자재로 다 할 수 있는 스마트 오디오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노래방 하실 때는 요거 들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오디오 시스템은요, 안 쓸 때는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 싫으시다 하면 이렇게 뚜껑을 저희가 만들어서 아예 싹 가려버립니다. 요새는 여기 대세입니다. 깔끔하게 안 보이게끔 하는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를 한번 보시면, 자, 이게 뭐냐면요, 이게 라디에이터입니다. 요번에 이번 차부터 세븐에서는 라디에이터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하나는 테이블 쪽, 그리고 하나는 저 뒤에 침대 쪽. 이거 지금까지 D5라는 무시동 히터가 바닥 난방도 되고 히터도 나오고, 그 다음에 뜨거운 물 온수도 나오고 하는 건데, 히터 바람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왜냐면은 좀 답답하기도 하고 건조하기도 하고 피부에도 안 좋고 그렇기 때문에, 그럴 것 같으면 라디에이터를 몇 개를 더 추가를 하자. 그렇다고 히터 바람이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 다 나오도록 다 되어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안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 라디에이터를 테이블 아래쪽에 놓으면 장시간 이 앞에서 이렇게 앉아 있는 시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바닥 난방이 있으니까 당연히 바로 따뜻하겠지만, 그래도 아래쪽 공기를, 앞쪽 공기를 조금 더 데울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라디에이터를 앞뒤로 설치해봤고, 침상 위에 공기가 좀 차갑기 때문에, 예, 뭐 전기장판이라든지 온돌 전기장판이라든지 뭐 그런 걸 캐더라도 결국에는 위에 공기는 또 한겨울에 차가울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 라디에이터를 요번에 최초로 이 차에 이제 접목을 시키고 나름 개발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앞으로 저희 세븐에서 나가는 차들은 기본적으로 요 라디에이터를 다 앞뒤로 설치해 드릴 생각입니다. 예. 제작 단가는 뭐 올라가겠지만, 그래도 정말로 고객들이 필요한 게 뭔지를 간파하고, 그런 부분들은 조금 저희가 서비스 차원에서 조금 더 해주자, 예, 그런 차원이고요. 이 차는 이제 D5도 있지만 D2라는 보일러가 앞에 또 따로 있습니다. 예, 앞에 보면 송풍구 두 개 있죠. 요 두 개. 요게 이제 D2인데, D2는 온풍 전용 히터입니다. 그래서 너무 추울 때는 사실은 D5 이거 갖고만 좀 춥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D2를 한번 틀어주시면 앞에 있는 공기가 금방 데워요. 이거는 온풍 히터 전용이기 때문에 바람이 굉장히 뜨거워요. 싱크대 모양이 이제 틀리죠. 보통 저희 세븐에서는 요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여기가 신발장이잖아요. 근데 이번 차는 왜 이렇게 변했냐 하면 이 차주분께서 의자를 선택해서 갖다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의자를 이렇게 놓으려고 하면 기존의 카운티 의자보다 이제 폭이 넓어요. 기존의 카운티가 한 요 정도 온다 하면 이제 이 의자는 요 폭이 한 요만큼 더 넓다고요. 그러면은 만약에 싱크대가 이렇게 있다 치면 비좁겠죠. 그래서 여기를 과감하게 잘라내고 여기 수납 공간 만들어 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작게나마 신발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카운티는 항상 메인 배터리가 여기 있잖아요. 근데 이제 기존에 저희가 이렇게 싱크대를 짜면 신발장 뚜껑을 열고 안에 배터리 교체라든지 이런 걸 할 때 조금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 차는 이제 좀 편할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요게 열리도록 되어 있으니까 열리면은 요 밑에 판이 또 한 판 더 있잖아요. 요 시스만 풀면 요 뚜껑이 열리고 요 안에 이제 배터리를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모양의 싱크대가 나왔습니다. 싱크대는 이제 뚜껑이 폴딩으로 되도록 이게 원하는 각도를 마음대로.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안에 트리오 넣으면 트리오를 이렇게 짜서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안 쓸 때는 이렇게 접어서 뚜껑이 이렇게 닫히죠. 그 전에 거는 뚜껑을 들어서 옆에 놔야 됐잖아요. 뚜껑이 이렇게 병접 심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저희가 리무진 시트를 상당히 고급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쁘죠? 의자마다 저희 세븐 로고가 들어갔습니다. 예, 앞에 운전석, 조수석, 뒤 의자들, 요 라인이 참, 예, 고급스럽죠. 예. 이제 손님들이 이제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레전드는 뭐고, 럭셔리는 뭐고, 오버랜드는 뭐냐. 자, 오버랜드는 앞전에 영상에 보셨듯이, 예, 실내 인테리어는 고객이 원하는 취향에 맞춰서 만들어 드리지만, 외관이 이제 위에 뭐 roof rack이 들어간다든지 텐트가 올라간다든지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테라스를 만든다든지 그런 형태의 카운티를 오버랜드라고 저희 세븐에서는 이제 브랜드명을 정했고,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무광 도장을 하는 차는, 예, 그리고 위에 태양광이 다 올라가는 이런 차들은 그냥 저희가 예전부터 레전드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럭셔리는 나는 이런 외장이 뭐 싫다, 나는 그냥 평범하게 보이고 싶다, 흰 색깔에 뭐 회색깔 단순한 유광 도색을 하고 태양광이 뭐 보통 뭐 내장식 이렇게 올라가는 차들 있잖아요. 그런 차들은 그냥 럭셔리라고. 금액 차이는 조금씩 조금씩 납니다만 도장 차이겠죠. 도장 차이에 오버랜드는 위에 뭐 rack 금액하고 텐트 금액이 추가될 거고, 그죠? 그런 차이고, 안에 뭐 내장 실내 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고객들 원하는 대로 세븐에서 만들어 드리니까 그 차이가 있습니다. 예. 최근에 저희가 세면대가 없었어요, 화장실에. 이 차는 세면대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와서 보시죠. 변기는 이렇게 돌리시면 되고, 이 세면대가 사기예요, 사기. 자, 여기에 치카치카라든지 손 씻고 기타 등등 하시고, 요걸로는 샤워를 하시고. 이거는 뭘까요? 이거 뭔지 아시는 분? 고압 세척건 띠 아닙니다. 압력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비데, 예. 집에서 비데를 이렇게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비데를 안 쓰시면 굉장히 찝찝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비데가 있으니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설치해 드릴 건데, 기존에 저희 캠핑카에 제가 연구를 많이 했어요. 예, 캠핑카 변기에 가정용 비데를 이식할 수 없을까 하고 사가지고 막 연구를 해봤는데 할 수는 있겠는데 너무 지저분할 것 같더라고요. 예, 저희가 제작을 하면. 그래서 차라리 그 차주한테 요거를 사용하시는 게 어떻겠냐. 모양새는 조금 뭐 안 나오지만 물로 이렇게 청소하시는 게 깨끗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쓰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예. 그 다음에 이제 요 화장실 조명이 조금 더 들어갔습니다, 요번에. 그 다음에 우리 세븐의 스마트 오디오 스피커, 예. 자작나무로 짱짱하게 만들었습니다. 소리가 짱짱하게. 그래서 요 옆에는 뭐 리모컨 꽂이라든지 기타 등등, 예, 수납 공간, 요 깨알 같은 수납 공간 만들어 드리고, 요 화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노래방 화면이라든지 유튜브 화면이라든지, 이 또 이 TV 자체가 또 스마트 TV이기 때문에 또 와이파이 연결하면 또 다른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조작은 어쨌든 탭이 편하다. 그 다음에 여기 사람이 이렇게 누워 있을 때 있잖아요. 침대는 뭐 온수장판이라든지 전기장판을 깔아서 내가 등은 따뜻한데 이렇게 있으면은 위 공기가 이렇게 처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렇게 누워 있을 때 여기서 나오는 열이 쭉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더 따뜻함을 느끼겠죠, 겨울에. 그 다음에 에어컨, 시원하죠. 전기 설비 우퍼통, 여기도 전기설비, 밑에 배터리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티테이블. 예, 여기 창밖을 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다. 그 다음에 수전 시스템, 냉수, 온수 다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드등이 두 군데나 들어갔습니다. 근데 저희 세븐 로고가 굉장히 사실 많잖아요. 차 안에. 예전에는 몇 개 없었는데 지금 점점 많아졌죠. 의자부터 해가지고. 예. 그 다음에 에어컨 쪽하고, 우리 세븐 회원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또 세븐 회원들의 세븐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세븐 로고를 또 굉장히 좋아합니다. 우리 회원들이 계속 박아달랍니다. 그래서 차 밖에도 보면 앞에도 저희가 요번에 세븐 엠블럼을 개발해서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앞에 옆에 전부 다 저희 스티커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태양광 브라켓도 세븐모빌 로고하고 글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븐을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이상입니다. 이제 이 차는 최첨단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풀옵션 레전드 캠핑카는 이제 이것으로 소개를 마치고, 이제 럭셔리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